당선 무효 위기에 놓인 권선택 대전시장이 항소심에서는 달라진 모습으로 재판에 임하고 있습니다. 진술을 거부하던 일 심과 달리 적극적으로 혐의를 부인하고 나선 건데요. 항소심 선고는 칠월에 나올 전망입니다. 이교선 기자입니다.
권선택 대전시장이 항소심 재판에서 드디어 입을 뗐습니다. 일흔아홉 차례 진술을 거부했던 일 심과는 달리 적극적인 진술로 혐의를 벗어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. 권 시장은 대전 미래경제포럼과의 거리두기에 주력했습니다. 각종 기획안은 처음 보는 것이며 선거 때 흔한 제안서 중 하나일 뿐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포럼에서 진행한 대전 일흔일곱 개 동의 민생 탐방에 모두 참여한 건 낙선 뒤라 시간도 많았고 민생을 체험하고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한 통상적인 정치활동이라며 혐의를 전면 부인했습니다. 반면 검찰은 권 시장이 총선에서 떨어진 뒤 대전시장 선거를 겨냥해 자신의 인지도 상승 등을 목적으로 포럼이란 유사 선거 조직을 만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또 포럼의 주요 임직원이 선거 캠프로 이동했고 캠프가 차려지자 포럼이 소강 상태에 이른 것도 선거를 위한 조직이었다는 것을 증명한다고 밝혔습니다. 재판부는 다음 달 십칠 일까지 네 차례에 걸쳐 피고인 신문 등을 끝내고 결심 공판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일 심과는 달라진 권 시장의 적극적인 진술을 재판부가 어떻게 판단할지 관심입니다. 항소심 결과는 칠월 중 나올 전망입니다. 엠비씨 뉴스 이교선입니다.